안녕하세요. 도전 코인벨. 자, 오월 이십칠일 영상 시작할게요. 지금 시간은 오후 한 시 이십이 분이고요. 네, 현재 이캐시가 이 점 오 퍼센트 하락과 함께 영 점 영오 원대에서 거래가 이뤄지고 있습니다. 자, 지난 한 사 일 전이었죠. 예, 당시에 영 점 영칠 원대까지 올라가면서 와, 이제 한 달 반 만에 이십일선 위로 올라가나 기대를 했었는데 역시나 거래량을 동반하고 단타 세력들이 들어왔다가 네, 윗꼬리만 달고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계속된 저항을 받고 있죠. 일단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 수도 없이 말씀드렸던 이 차 지지선이자 일 차 저항선, 요 가격인 영 점 일이오 원대 지켜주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요 자리가 버텨지다가 강하게 이탈이 생겨버리니까, 그리고 그와 동시에 이십일선도 이탈이 생겨버렸죠. 자, 이렇게 이탈이 생겨버리니까 떨어지고부터 백이십일선은 지지하고 올라가려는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단기 평선 지지조차도 쉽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올라가려는 시도를 보여주었고 영 점 일이오 원도 뚫으려고 시도했는데 결국 윗꼬리만 달고 떨어졌죠. 그리고 그로부터 삼 일 뒤에 다시 한번 시도를 노렸는데 떨어졌고, 자, 대략 한 달 만에 다시 노렸는데 결국 단타 세력들이 들어와서 예, 치고 빠져나갔습니다. 그리고 계속된 저항이 이뤄지고 있는데요. 어, 일단 이캐시 지금 확실한 거는 단기 흐름에서 봤을 때 이십일선이 저항선으로 작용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벌써 세 차례나 보여주었고 요 자리를 뚫고 올라가야 어떤 특정 차트 흐름에서 그래도, 예, 그래도 좀 안정적인 흐름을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는데 지금 이십일선에서 계속 저항을 받고 있고 단기 평선에서 지지가 이뤄지고 있습니다만 이것도 지금 이탈이 생기려는 위기에 놓여 있죠. 뭐 시장이 다시 한번 무너지고 있기 때문에 어, 시장의 여파로 인해서 뭐 요런 아쉬운 모습들이 이어진다라는 거는 뭐 어쩔 수가 없는 건데, 그래도 어쨌든 요런 저항선에서 계속 부딪히니까 가격이 더 방어를 하지 못하고 더 쉽게 떨어진 것 같습니다. 자, 이캐시 같은 경우에 그러면 긍정적인 부분은 없냐? 아니에요. 일단 그건 아닙니다. 긍정적인 부분도 있어요. 자, 보시면은 지금, 어, 이렇게 하방으로 볼린저 밴드가 벌어졌다가 수축이 되고 있는 과정에서 더 이상의 큰 이탈 없이 여기서 매물대를 굉장히 잘 쌓고 있죠. 횡보하다시피 매물대를 잘 쌓고 있고, 주봉상으로 봤을 때도 자, 볼게요. 어, 보시면은 자, 둘, 넷, 여섯, 여덟. 비트코인과 마찬가지로 이번 주 팔 주 연속 하락과 함께 조정이 이어지고 있고, 자, 그리고 알에스아이 포인트도 최저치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볼린저 밴드 상으로 봐도 주봉상 한 선 터치를 했다? 아, 이건 심각하죠. 그리고 주봉에서 봤을 때는 긴 요런 삼각수렴 차트가 완성이 되고 있는데 하필 요 자리에서 지금 아래쪽으로 이탈이 생겨버렸습니다. 요렇게 그어서 보고 요렇게 그어서 봤을 때 지금 최근에 아래쪽으로 이탈이 생겨버렸죠. 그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선 아쉬움이 있지만 기간 조정이 벌써 두 달 동안 있었고 중간에 한 번도 상승이 없이 이례적으로 하락이 나왔었기 때문에 저는 기술적 반등이 시장의 반등과 함께 한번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최근에 들어가신 분들이 계신다라고 하시면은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혹시라도 고점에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아직 어차피 멀었지만 그래도 좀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예, 그런 시기는 다가왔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달러 인덱스 차트인데요. 이게 이천십사 년부터 봤을 때 큰 박스권 안에 계속 머물러 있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네, 삼월이었죠. 이때 코로나 발병 이후로 고점을 찍고, 즉 시장은 최저점을 찍고 반등이 강하게 나옵니다. 이 때문에 암호화폐도 엄청난 반등세를 보였고 이천십팔 년도에도 마찬가지로 시장에 엄청난 반등세가 있었죠. 그래서 이 당시에 정말 안 오른 암호화폐가 없을 정도로 모든 어, 화폐들이 다 올랐었는데, 그러고 지금 최근에 다시 한번 팔 주 연속 하락이라는 정말 이례적으로 없었던 최악의 상황이 벌어지면서 달러 인덱스가 고점을 깨고 올라갔다가 지금 일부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뭐 시장도 일부 잘 버티고 있습니다만 보시면은 자, 바이낸스 차트에서 봐도 이만 팔천, 삼만 요 구간에서 어, 한 이 주 넘게 버텨지고 있는데 그냥 버텼을 뿐이고 이 때문에 달러 인덱스가 낮아진 거지 뭐 어떤 시장이 크게 반등했다 이런 건 아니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일단은 긴장의 끈을 놓아서는 안 되고 요러다가 다시 한번 튈 가능성도 있습니다. 보시면은 역사적으로 더 고점들이 많았었어요. 요때로 많았었기 때문에 달러 인덱스가 높아지면서 다시 한번 시장이 무너질 수 있는 여파들은 얼마든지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자, 지금 이만 팔천 요 달러에서 엄청난 지지저항이 일어나고 있는데 일단 요 자리를 만약에 이탈하게 되잖아요. 네, 보면은 요거 정말 피곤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악착같이 이만 팔천 달러를 지켜내는 게 중요하고요. 자, 비트코인도 기간 조정이 길었고 이캐시 포함해서 다른 알트코인들의 흐름 역시도 조정이 길었기 때문에 예, 조만간 한번 또 좋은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 갖고 좀 악재 관련한 이슈들이 많았었는데, 자, 미 연준 부의장이 이 씨비디씨 디지털 화폐랑, 어, 스테이블 코인의 공존 가능성에 대해서도 입을 열었습니다. 대신, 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일정 규제책을 내놓으면서 좀 안정성 있게 투자자들에게 안전을 좀 부여하면서 공존 가능성에 대해서 이렇게 좀 입을 열었었는데, 만약에 이 부분도 이뤄진다라고 했을 때 뭐 당연히 암호화폐 시장에 긍정적인 호재로서 다가올 수 있으니까 시장이 반등할 수 있는 모멘텀들이 될 수가 있겠죠. 하지만, 어, 저런 호재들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시장이 어, 결국 세력 노름이기 때문에 세력들이 이 가격을 올려주는지가 중요합니다. 지금 뭐 월가의 세력들 그리고 은행의 뭐 거대 세력들, 그리고 뭐 빌 게이츠 어, 빌 게이츠 요 재단 사람들이 아, 뭐 빌, 그러니까 빌 게이츠와 관련된 요 사람들이 뭐 지금 공매도를 계속해서 때리고 있다 라는 얘기들이 많이 돌고 있습니다. 이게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뭐 이러한 결과들 속에서 지금 시장이 악착같이 버텨내고 있는데 과연 앞으로 어떨지, 네, 과연 앞으로 어떨지 기대를 좀 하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단기적으로 이캐시가 영 점 영, 아, 이 이십일선, 예, 이십일선 위로 올라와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요 포인트를 한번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